실제 이 사건에 있어서는요, 대법원 또한 원심 판단을 존중해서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을 혼인 파탄의 기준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최태원 회장의 증여나 증여세 대납이나 급여 반납 등은 다 혼인 파탄 이전에 이루어졌습니다. 대법원이 판시한 혼인 파탄이 이전에 이루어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혼인관계가 파탄된 이후에 대한 법리를 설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가 볼 때도 대법원은 이 사건에 있어서 실제 혼인 파탄 시는 노소영 관장이 반소를 제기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이 아니라 별거 시점이 이천십일 년 구월 십일일 또는 최태원 회장의 소재기 시점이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로 내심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시를 한 거지, 그렇지 않다면은 이거는 명백하게 혼인관계가 파탄된 그 파탄 시점 이전에 다 증여나 이런 게 이루어진 사안이거든요. 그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법리를 설시하는 건 사실 사안과 맞지 않는 법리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법원 또한 혼인관계 파탄일을 어느 한쪽이 소재기를 하고 이거에 대해서 이혼 기각을 구하면서 반소 제기하는 경우 반소 제기일이 혼인 파탄의 기준일이다 라고 그렇게 판단하거나 설시한 걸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 부분에 대한 대법원 판단은 별거일이나 아니면 어느 일방의 소재기일을 혼인 파탄의 기준일로 보는 게 내심은 맞다고 보면서도 다만 법률심이기 때문에 항소심의 판단을 존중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을 혼인 파탄의 기준일로 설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법원 판결은 저희가 재산분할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시점으로 생각하는 혼인관계 파탄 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앞으로는 좀 달리 봐야 된다, 이런 견해를 피력했다라고 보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의 하급심이나 대법원에서 이루어진 판례를 동일하게 적용했다라고 생각합니다.